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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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뿜 뿜 뿜 뿜 빠바밤 빠바밤 빰 빠밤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네, 국민 여러분, 지금부터 레슬링 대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양대 사람의 레슬링입니다. 공격 뒤통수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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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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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짜잔 짜자잔 짜자잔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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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 살쾡이 어디를 물라고. 이 살쾡이 도망가지 마. 이 살쾡이가 도망을 갔습니다. 살쾡이가 도망을 갔습니다. 불리하면 도망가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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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를 어우 배가 부들부들, 아이 배가 부들부들, 아이 배가 부들부들. 역시 고양이는 배를 만지는 걸 싫어하는군요. 엉덩이가 둥실둥실. 슉슉슉슉슉슉 엉덩이 꼼짝 못하겠지, 꼼짝 못하겠지, 꼼짝 못하겠지, 꼼짝 못하겠지, 꼼짝 못하겠지, 꼼짝 못하겠지, 꼼짝 못하겠지. 슉슉슉 슉슉 슉슉. 어딜 도망가? 다시 왔습니다. 어딜 도망가냐? 어딜 도망가냐? 거기 서라! 거기 서라!